대표님, 안녕하시죠? 2008년 한마음을 통해 캐나다로 이민하고 둘째가 미국 비자 받을 때도 아낌없이 조언해 주시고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작년에 캐나다 여행 가이드북 이지 캐나다를 출간하고 홍보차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한번 찾아뵐게요. 이민의 첫 단추를 잘 끼우도록 가족같이 도와주신 한마음과 김 대표님께 감사드리며 늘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마음 이민법인 캐나다 사업부가 전하는 특별한 캐나다 이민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더욱 구체적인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캐나다로 진출하신 특별한 고객님이 있습니다. 지난달에 밴쿠버에 정착하셨습니다. 본 고객님의 사례가 캐나다 이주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해당 사례는 한국의 서울 외곽 지역에서 영어 학원을 자영하시는 원장님 케이스입니다. 지난 가을 코엑스 박람회에서 캐나다로 진출할 방법에 대한 상담을 요청하셨고, 당시 방한 중이신 한마음 이민법인 밴쿠버 지사장님의 자세한 상담 서비스를 받으셨습니다. 상담을 마치신 후 한마음 이민법인 대표에게 인사를 하시며 정말 반가워하셨습니다. 바로 ICT 워크퍼밋을 진행하시겠다고 결정하신 것입니다. ICT 워크퍼밋은 해외 법인이 캐나다에 지사를 설립하거나 인수하여 직원을 파견할 때 발급되는 주재원 비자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동허가서 LMIA 면제로 수속기간이 짧습니다. 최대 3년간 유효한 비자 취득으로 캐나다 장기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 영주권자에 준하는 안정적인 신분과 모든 혜택을 누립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은 캐나다 주요 도시의 브랜치 매니저들을 통해 현지 사업체 설립과 재무 관련 업무들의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며 캐나다로의 진출을 사업 확장과 영주권 취득까지의 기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ICT 워크퍼밋은 캐나다 내 회사와 주재원으로 일할 신청자의 요건이 있습니다. 회사 요건은 한국 또는 캐나다 이외 국가에 본사를 둔 법인이 있고 최소 3년의 운영된 기록이 증명되어야 합니다. 다국적 기업 기준을 만족시켜야 하므로 한국 외 캐나다의 사업체가 운영 중이어야 합니다. 신청인 요건은 지원서 접수 전 3년 이내 본사에서 최소 1년 이상 근무한 경력자여야 합니다. 파견 직급은 임원으로 고위 관리직 포지션이나 꼭 필요한 기능을 갖춘 기술직이어야 합니다. ICT 비자 취득을 위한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마음 담당자에게 이력서 검토 및 지원 자격 판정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캐나다 내 사업 컨설팅 서비스를 받습니다. 이후 한마음 이민법인과 수속대행 의뢰 계약을 체결합니다. 캐나다 현지 답사 및 법인 설립 대행 서비스가 진행됩니다. 사업계획서 작성을 마치면 워크퍼밋 신청서 패키지를 완비합니다. 이민관 인터뷰 대비 연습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출국 준비를 합니다. 입국 시 ICT 워크퍼밋 수령합니다. 이후 사업 운영의 지원 서비스 및 영주권 취득 전략 상담 서비스가 필요하다면 서비스 계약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2025년 현재 29년의 오랜 전통과 명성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더 각별히 최선을 다하는 한마음 이민법인 임직원은 캐나다 이민에 대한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고객 한 분 한 분 성공적인 캐나다 정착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의 캐나다 진출 관련 심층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홈페이지에 상담 신청서를 자세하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